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프진입니다. 어제 1분 야구 참 아이러니하게 결과가 나왔는데 첫 경기니까 그러는 것 같다 생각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한신도 그렇고 온오버는 80% 정도 적중률이 나왔는데 그 승패가 반타작밖에 안 돼서 반타작. 역시 여러분 그래도 70% 이상은 맞춰줘야 되는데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그리고 제가 잘못 확인해가지고 적중이라고 한 것도 있는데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. 그다음에 국내 경기는 그래도 온오버가 성공에 온오버까지 맞춰가 6배당 좀 넘게나 맞췄는데 배구까지 합쳤으면 아마 배당이 좀 컸을 겁니다. 참 아쉽네요. 자, 아쉬운 거 뒤로 하고 오늘 미국 농구 분석, 축구를 제가 분석을 해드렸어야 되는데 이게 친선 경기라서 제가 안 했습니다. 여러분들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 친선 경기나 컵 대회는 웬만해서는 제가 좀 피해 가려고 하는데 왜냐면 이 팀이 이 선수가 나온다고 했다 갑자기 뭐 바꿔버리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새벽에 저희가 못 보잖아요. 저희 못 본답니까? 그러니까 괜히 난리빠이 안 하는 게 낫지 않나 싶어서 안 했었습니다. 자, 샬럿 대 유타 재즈 경기입니다. 자, 25142 174 174 275 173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가 지금 오늘은 NBA 분석을 해드리고 제가 두 가지로 나눠서 나온 결과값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 왜냐면 배당에 대한 결과값과 그 다음에 데이터에 대한 결과값이 달라요. 정말 달라요. 그래서 좀 아이러니 해가지고 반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경기는 이제 유타승으로 보고요. 그리고 온오버는 오버 보겠습니다. 자, 디트로이트 대 워싱턴 경기입니다. 야, 이 경기가 참 149, 209, 179, 175, 174, 174 배당을 받았는데요. 이 경기도 참 반대로 나오네요. 반대로 나와요, 반대로. 무슨 현상이지 이게?
이 경기는 디트로이트 승, 그리고 그 배당값에 대한 결과값은 제가 따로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디트로이트 승의 온오버는 오버 볼게요. 자, 애틀란타 대 골든 스테이트 경기입니다. 150, 207 배당을 받았고요. 174, 174 배당을 받았습니다. 지금 핸디값이 자꾸 지금 동일 배당이 나와가지고 지금 혼동을 주는 것 같아서 저도 지금 헷갈립니다, 지금. 이 경기 같은 경우에도 애틀란타 승으로 나오는데 지금 <laughs> 이것도 지금 반대입니다, 여러분들. 지금 그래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두 개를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두 개를 한번 그냥 나눠가지고 한번 가보십시오. 207 배당이 잘 안 도는 배당이라 가지고 일단은 애틀란타 승에 온오버는 오버 보겠습니다. 괜찮은 거는 오버가 괜찮습니다, 여러분들. 지금 배당이 온오버가 좀 근래 좀 많이 맞아서. 자, 마이애미 대 뉴욕 경기입니다. 129, 267, 173, 175 배당 받았고요. 이 경기도 지금 마이애미로 나오는데 마이애미 승에 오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미네소타 대 댈러스 경기입니다. 마이애미 경기도 배당값과 데이터도 반대로 나왔습니다. 160, 191, 175, 173 배당을 받았습니다. 댈러스 쪽인데 이것도. 이 경기도 미네소타가 유리하다 나왔는데요. 이것도 배당값과 반대로 나왔습니다. 제가 두 개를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참고를 하십시오. 이거는 그래도 어느 거 값은 같은 수치로 나왔거든요. 이 경기는 미네소타 승, 여기도 언더로 나왔지? 승에 언더 한번 볼게요. 자, 포틀랜드 대 휴스턴 경기입니다. 222 143 배당을 받았고요. 이 경기가 이제 종합적으로 데이터를 다 결론 지으면은 포틀이 65가 나오고 휴스턴이 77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 경기는 휴스턴 승에, 이거는 데이터 값과 그 배당값이 좀 비슷하게 나오더라고요. 이거는 이것도 걸리잖아요. 이게 이것도 핸디 동일 배당 줬기 때문에 이것도 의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LA 클리퍼스 대 필라델피아 경기입니다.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저기 언더 한번 볼게요. 언더. 자, LA 클리퍼스 대 이제 필라델피아 경기입니다. 263130 배당을 받았고요. 이 두 팀의 이제 전력치를 딱 계산하면 34대 61이 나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좀 하신 분들은 아실 텐데 130 배당이 한 번씩 뒤통수 치는 경우가 있습니다. 130 배당. 이 경기는 제 그 나온 결과값대로 한번 해볼게요. 에? 결과값대로 들어가면은 이 경기는 이제 반대로 또 나오거든요. 일단 필라델피아 승의 오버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언오버는 동일, 이거 배당값이나 데이터 값이 동일하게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축구가 있어가지고 축구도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요. 오후 축구까지만 했습니다. 다 해드렸을 되는데 친선 경기는 그냥 죄송합니다. 친선 경기 별로 컵 대회는 별로 안 하는 성격이라.
자, 광주FC 대 충남아산 160-330-450 290-325-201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광주승으로 보고요. 언오버는 제가 아직 결론을 못 짓고 있습니다. 데이터상 보면 언더입니다. 언더. 그래서 언오버 언더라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일본 컵 대회가 있어가지고 참 컵 대회는 정말. 자, 산프레체 히로시마 대 시미즈 경기입니다. 166-315-435 330-320-187 배당 받았고요. 이 경기는 이제 히로시마 승에 언더 한번 보겠습니다. 제 삿포로 대 교토상가 163-350-400 295-345-192 배당 받았는데요. 이 경기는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 경기는 무 가능성도 있는데 삿포로가 조금 유리하긴 유리하거든요. 근데 73대 67이 나와요. 그래서 이 경기는 그래도 데이터 값대로 나오면은 삿포로 승의 햄무 그리고 언더가 나옵니다. 자, 이와타 대 후쿠오카 224-300-270 배당을 받았고요. 500-370-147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무가 굉장히 보이는 경기 중에 하나인데요. 근데 이와타 요즘에 최근에 경기력이 나쁘지가 않아서 이와타 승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참고로 하셔야 될 것은 무가능성이 있는 경기 중에 하나입니다. 이 경기가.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가 나오거든요.
자, 가시마 대 감바 오사카 경기입니다. 133 425 620 배당 받았고요. 204 345 207 배당을 받았습니다. 270 배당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가시마 승으로 그냥 단정지어서 가겠습니다. 온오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. 자, 가시와 대 사간도스 경기입니다. 207, 295, 305, 460, 355, 154 배당을 받았는데요. 역배가 조금 생각되는 경기입니다. 역배가. 그래서 이 경기는 사간도스 승, 프렌 승, 역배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이게 역배라고 하면은 무가능성도 두고 그런 거기 때문에 안전하게 프렌승을 가시고요. 근데 저는 이 경기가 사간도스 승, 프렌 승, 언더 한번 볼게요. 언더 배당이면 무배당인데. 자, 안전하게는 사간도스 프렌승을 볼게요. 자, FC 도쿄 대 쇼난 경기입니다. 186 300 360. 자, 이 경기는 무가 좀 보이기 때문에 쇼난 프렌승으로 보고요. 전체적인 데이터 값을 다 종합하면은 FC 도쿄가 좀 나은데, 숫자 뒷자리만 바꿔놓고 하는 게 좀 마음에 안 들어요. 조금 그랬습니다. 자, 웰링턴 대 퍼스 경기입니다. 204 330 280 420 380 154 배당을 받았는데요. 이 경기는 퍼스 역배로 보기 때문에 퍼스 프렌승 갈게요. 퍼스 프렌승으로 보겠습니다. 자, 브리즈번 대 웨스턴 유나이티드 경기입니다. 230 310 255. 이 경기도 웨스턴 유나이티드 프렌승으로 볼게요.
자, 대전시티 대 경남FC 경기입니다. 196 315 310 395 360 162 배당을 받았습니다. 무가 나올 수 있는 경기로 보기 때문에 경남 프렌승으로 가겠습니다. 자, 메가서 대 멜번시티 경기입니다. 290 340 196 159 380 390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멜번시티 승으로 보고요. 흘려 참 올오버 같은 경우는 오버가 5인데, 메가서가 엄마 크게 발리려나? 여러분 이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햄버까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자, 센트럴 대 애들레이드 경기입니다. 자, 210 330 270 배당을 받았고요. 이 경기는 자, 애들레이드 프렌승으로 볼게요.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전남 드래곤 대 안산, 충남 안산, 안산 경기입니다. 안산리그 200 275 350 410 320 169 배당을 받았습니다. 역배가 보이죠, 왜? 이 경기 안산리그 프렌승으로 보고요. 크게 보면은 이 경기 역배가 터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안전한 건 핸디가 낫습니다. 자, 오늘도 건승들 하시고요. 주말에 시작되는데 토요일인데 나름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오늘 집안에 일이 있어가지고 축가를 해줘야 되는데, 여러분도 오늘 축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배팅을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. 자, 여러분 오늘도 혹시 일하시는 분들 계시면 조심해서 일을 하시고요. 자, 오늘도 건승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